자, <clears throat> 원이 있고 삼각형. 자, 문제가 삼각형 ABC 꼭지점 ABC 대변의 길이 이렇게 나오고 I는 내심 내접은 각변의 접점 DF, D, E, F. AD 길이, AD 길이를 ABC를 사용해라. 자, 이거 어떻게 할까요? 연필 들어가요. AD 길이를 ABC를 사용해요. 자네가 들어야죠. 어떻게 할까 이거?
아, 저.
너무 쉬운데? 요 길이. 요거를 ABC를 사용해서 나타내래. 이건 이거하고 똑같아요. 이 길이, 이 길이 서로 같아요. 그걸 활용하면 되죠. 자, 요걸 뭐라고 놓을까요?
대문자 A.
X. 그럼 요 길이는 얼마예요?
Y.
아니요.
C 빼기 X.
C 빼기 X. 그러면 요 길이는?
C 빼기 X.
여기는?
A 빼기 C 더하기 X.
더하기 X. 그럼 요 길이는?
A 빼기 C 더하기 X.
요 길이는?
B 빼기 A.
아니요. 그럴 필요 뭐 있어요. X니까 여기도 X죠.
네.
그죠? 그러면 어디서? 이거 더한 게 뭐가 돼요? 이게 B가 되잖아. 그럼 뭐야? 2x는 B 마이너스 A 플러스 C. X는 뭐야?
2분의 B 빼기 A 더하기 C.
이게 다. 오케이?